홈페이지 게시판에 이숙희 선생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. 우리같은 서민들은 지금 너무 살기가 어렵습니다. 물건값은 계속 올라서 장보기도 무섭다고 하네요. 버스요금, 지하철 요금, 전기요금, 애들 학원비 뭐 하나 안 오르는 게 없습니다. 전부 다 오르는데 오르지 않는 딱 한 가지가 의원님 뭔지 아시나요? 네, 의원님 잘 알고 계시네요.
월급.
월급입니다. 텔레비전 뉴스를 보니까 올해는 경기가 더 나빠질 거라고 하는데요. 그런 뉴스만 보면 가슴이 너무 답답해집니다. 어떻게 좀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정말 참 우리 서민들께서 매우 생활이 어려운 이야기. 저도 마음이 참 아픕니다. 지역에 내려오면 요새 뭐 선거도 있고 하니까 제가 가게를 많이 들어갑니다. 들어가면 참 하루 종일 물건 하나 못 파셨다는 그 가게 주인 이야기도 들어보고, 또 우리 부산 지역에 보통 한 30, 40대 분들 이 직장생활 하는 사람 이야기 들어보면은 평균 월급이 한 150에서 한 250 그 사이랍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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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네? 그러면 그 뭐 집세, 월세 뭐 이런 거 다 내고 기본 생활 뭐 가스비 뭐 다 내고 나면은 과연 얼마나 남겠습니까?
네, 어,
미래를 위한 투자를 할 수 있겠습니까?
네,
정말 절망이 정말 하늘을 찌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이리 없는 거예요. 그러나 이것도 뭐 이명박 대통령이니까 뭐 안 된다 이건 아니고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. 지금 한국 경제가 경제 구조가 여러분 알다시피 자체에서 나는 생산이 뭐 있어가지고 우리가 자원이 많아가지고 뭐 영국같이 북해 해전이 유전이 터져가지고 이래가 하는 게 아니고 100% 우리는 외국 물자를 가져와야 뭐 이 마이크 이것도 다 외제 아닙니까?
네, 그렇죠.
따지고 보면 구성을 하면. 그래서 우리로서는 어쩔 수 없는 한계 상황이 있어서 어쨌든 우리는 무역을 많이 해가지고 나라가 잘 돼야 됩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
나라가. 근데 뭐 야당에서는 지금 뭐 한미 FTA도 폐기하겠다고 하니까 정말로 끌탕이 차는 일이죠.
어,
어쨌든 우리가 무역을 잘해가지고 거기에서 외국의 자본을 많이 얻어와가지고 이래서 우리 경제에 이제 돈이 좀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서 제가 참 걱정이 많습니다.
네, 네,
여러분과 더불어 뭐 속 시원한 답변은 아마 이명박 대통령 오시면 시원한 답변은 드리기 어려울 겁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절망하지 않는 것이 해법이라고 봅니다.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고 또 좀 있으면은 지금 유럽 경제가 워낙 안 좋아가지고 그 유럽 경제가 우리 한국을 또 제2 외환위기가 또 올 것이다 하는 걱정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근검 전략하는 수밖에 아무 방법이 없다. 또 정부는 가급적이면 알뜰살뜰하게 나라 살림을 잘 살아가지고 여러분한테 헛돈, 세금을 헛돈 되게 쓰지 않도록 하는 거, 막 그게 막 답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래도 여러분한테는 시원한 답은 안 되리라.
네.
하지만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근검절약하게 된다면 충분히 우리는 잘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겠죠?
예, 예.
네.